오늘 눈이 와서 한 10분 할게요. 네, 작업이 안 돼가지고. 부지런. 그래서 요즘 일찍 일어나요. 아침 한 8시에 일어났나? 7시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네. 네, 집입니다. 아니요, 점심 안 먹었어요. 파오 감사합니다. 파오 많이 들어주세요. 진짜 다음 거 빨리 내고 싶은데. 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저는 피자 좋아해요. 피자 시켜 먹어야겠다. 네, 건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도미노? 아, 진짜요? 도미노 옛날에 방문해서 사면은 좀 싸게 해줬는데, 그래서 몇 번 먹었는데. 머리 색깔은 계속 빠지고 있어요. 네. Spotify can play Power. I will check it. 염색을 다시 모르겠어요. 그냥 탈색이나 한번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레이 형이라는 노래 너무 잘 들었어요. 그쵸, 그레이 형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아, 머리 색깔 근데 다음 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네. 모르겠어. 에이, 뭘 존잘입니까, 제가. 파워 많이 들어주세요. 다음 거 나올 때까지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해요, 진짜. 네. 오늘 TMI, 이따 아추 리믹스가 나와요. 네. 오늘 아침으로 북어국 먹었어요. 네. 아, 빨간 머리 계속? 아, 너무 빡센데. 빨간 머리 너무 빡세지 않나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에서 일상적인 얘기하고, 그전에는 진짜 한 3, 5분 하고 끄고 막 그랬는데. 네, 격리 해제하고요. 이따 아추 리믹스도 많이 들으세요. 아추 리믹스. 아, 이따 아추 리믹스 나오네. 정수 너도 복 많이 받아. MBTI 똑같아요. 내 MBTI가 뭐였지? 네, 작업실을 집안에다가 만들었어요. 네. 2021년 목표 그냥, 네, 그냥 계속 살아있는 거죠 뭐. 네. 모자요? 모자는 나이키 녹타입니다. 나이키 녹타 콜라보. 네. 바로 해석해 주시네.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클릭 클릭 분파. 백발. 백발이 괜찮아요? 백발? 아, 백발 너무 관리가 힘들어서. 네, 대전에서 초중고를 나왔어요. 네. 피어싱 귓바퀴 모르겠어요. 그냥 네, 뭐 끼는 게 있던데. 네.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임플란티드 키드 같다. 임플란티드 키드 알아요, 여러분?
YP 같은 사랑 노래? 모르겠어요. 요즘 사랑 노래 안 만들어서. 예. 축구하고 싶다. 축구 못하죠, 요즘에. 예. 일단 5명 이상 못 만나니까. 예. 치과 가요? 작년 이맘때 사랑니 빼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그때 신경 완전 건드려져 있어가지고. 지금 수업 중이시면은 방학이고, 그러면은 뭐지? 계절학기인가? 계절학기 들으세요? 학원 수업인가? 뭐지? 많이 아팠나요? 아, 저 그때 완전 막 손 떨리고 막 그때 벌에 쏘인 그 강아지 사진 아세요? 그거 같았어요. 막 이렇게 해서 그 사진 갖고 있는데 언젠가 한번 풀라고요. 네, 대박이에요. 그거. 매일 파우를 1시간 들어요? 대박. 토익 공부? 맞아, 이맘때 토익도 했었다. 맞아. 파우 듣고 있는데 라이브 한다. 대박. 감사합니다. 요즘 최애 신발? 요즘 신발, 요즘에는 카시나 덩크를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손이 많이 가요. 그거랑 겨울이라서 고어텍스 에어포스. 네.
파워 애플뮤직 19세예요? 아, 진짜요? 욕 하나도 욕, 아, 좀 있긴 하지. 격리해제. 아, 그쵸. 그 피자 너무 좋았는데. 너무 좋은데. 오, 디아크. 디아크 hi. 새해 복 많이 받아. 우리마. 대학 합격 기원. 꼭 붙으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재수했거든요. 전 사투리 안 씁니다. 네. 온라인어. 학원 시험. 학원 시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학원도 시험 보는구나. 쪽지 시험 같은 건가? 17일에 재수학원 들어가? <laughs> 재수학원 들어가면은 기숙학원인가? 파이팅. 아, 진짜 기숙학원 미쳤었는데 그때 진짜. 여자애랑 눈 마주쳐가지고 벌점 먹고. 아, 진짜. 아, 충청도 사투리. 충청도 사투리 좀 쓸 거예요. 예. 오, 이번에 휴학해요. 아, 휴학 신청해야 되는데, 맞아. 이따 휴학 신청해야겠다. 휴학 신청도 안 했네. 아, 씨. 네, 저는 휴학합니다. 예. 아니, 눈 마주친 게, 그냥 마주친 거예요, 진짜. 그냥 마주쳤는데, 뭐 어떤 의도가 없이. 예. 저 탐구 화원 화투 봤어요. 화원 화투. 예. <laughs> 와, 지금 있나? 화원 화투? 아, 화원 화투 뭐 있었지? 양적 반응이었나, 그게? 화투? 하, 화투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대학 학기. 아, 대학기 몇 개나 얼마나 나오지? 대학교 얘기하니까 웃기네. 아, 대학교 지금 한 3학기 남았을걸요? 아, 해야 되는데, 진짜. 아, 너무 좀 은근히 아까운데. 형 화투 존나 어렵지 않아요? 아, 개어렵지, 진짜. 미치지. 화투는 미쳤지, 진짜. 내가 왜 했는지 모르겠어. 그 시간에. 팔달관에서 <laughs> 아, 팔달관 거기 그 쫄면 맛있어요, 쫄면. 예. 팔달관 쫄면 맛있는데. 와, 팔달관 미쳤다, 씨. 아, 물리는 제가 처음에 물리 할라 했는데 그 물리가 물리 머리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제가 물리 머리가 없어서. 네. 아, 진짜 못하겠던데, 물리는. 진짜로. 그 전기는 그래도 좀 했다. 전기는 좀 했는데 역학에서 그냥 접었어요. 네. 이과 파티래. 왜 어려운 얘기야? 뭘 어려운 얘기야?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았어. 알겠어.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혼자 집에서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거 놀리는 거더만. 응. 아, 언어도 진짜 맨날 아침 시간에 비문학 세 지문씩 꼭 하라 했는데 학원에서 진짜. 아, 옛날 생각나네. 뭘 안 돼. 내가 이거 왜 해, 이거를. 내 렌즈 꼈죠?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씨. 아, 오랜만에 라방 재밌다. 응. 입술 깨고 눈웃음 못한대요. 무슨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오늘의 TMI. 아, 이거 뭐냐. 집 오는데, 어디 갔다가 집에 오는데 눈이 와가지고 뭔가 기분이 좋아서 켰어요. 아, 여기 그게 많다. 동문들이 되게 많네요. 복학하면 아주대 찾아갑니다. 대덕고 근처 대학교. 오, 진짜요? 대덕고 대학 뭐 있지? 아, 거기 뭐지? 뭐 있는데 하나? 거기 애들 막 가가지고 거기서 무서운 애들 몰려서 막 놀던데, 놀았는데 거기서. 머리 색깔은 모자를 써도 빛나네요. 확실히 검은 머리만 하다가 이런 머리 하니까 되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민초파. 민초코는 그냥 있으면 먹고 찾아는 안 먹어요. 알았어, 알았어. 소외감 얘기 듣는 거 안 할게. 예. 살 얼마나 빠졌어요? 살 생각보다 많이는 안 빠지고 제일 많이 뺐을 때가 한 8kg 빠졌나? 예. 근데 지금 살짝 다시 돌아왔어요. 격리해제 스포 안 하시나요? 저 딴 사람 스포 한 줄 몰랐어요. 예, 다 하던데. 시킨 게 아니라서 안 하려고요. 예. 립밤 좀.